연쇄유턴마라고 불린 사나이의 작가 김형진 씨는 뉴질랜드 버스기사입니다. 연쇄유턴마? 연쇄살인마 같은 건가요? 한국 생활을 정리하고 뉴질랜드로 떠나 영주권을 받기 위해 식당 일을 하던 그는 식당 주방을 탈출해서 뉴질랜드 버스기사로 일하게 됩니다. 뉴질랜드의 푸른 자연을 즐기며 드라이빙하는 삶이 컴컴한 주방보다 나았을까요? 노선이 익숙하지 않아 버스 운전을 하다가 유턴하여 제 길 찾아가기를 반복한 그는 본인의 삶도 유턴의 연속이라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어이구, 기사 양반 길 잘못 들었어. 저 짝에서 유턴해야 혀.
라고 여유있게 기다려주고 유턴했을 땐 good job 이라고 오히려 격려해주는 뉴질랜드 사람들 덕에 김형진 씨의 유턴은 즐거움이 되고 때론 소풍이 되기도 합니다. 다양한 이민자들이 모여 사는 뉴질랜드에서 버스를 운전하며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에 대한 유쾌한 통찰과 때론 속마음을 시원하게 표출하는 통쾌함이 이 책의 힐링 포인트가 됩니다. 일상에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뉴질랜드의 여유를 느끼며 마음을 쉬어가게 하는 책, 생각의 전환으로 인생의 유턴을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되는 책, 한 편의 유머집 같은 책입니다. 매번 가던 길만 다니는 것보다 때로는 유턴도 하면서 가지 않았던 길도 가보는 삶도 즐겁겠다 싶습니다.